안녕하십니까. 마케팅 슈퍼맨 카페 운영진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마케팅 이야기를 하나 좀 들려드리려고 해요. 음, 바로 이 손실회피 심리라는 부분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영업 및 마케팅 사업에 조금 응용을 해서 음, 활용할 수 있는지 좀 알아보려고 하고요. 자, 이 손실회피 심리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이게 바로 이 사람들은 얻은 것의 가치보다는 이제 잃어버린 가치를 크게 평가한다라는 의미인데요. 쉽게 예를 한 가지 들어볼게요. 음, 제가 만약 이 이번 달에 어, 회사에서 컨테스트를 해요. 음, 직원 열 명에게 어, 상금을 오십만 원을 주는 어떤 이제 특정 목표를 이뤘을 때 오십만 원을 주는 행동을 한다고 해보죠. 근데 이 행동을 두 가지로 나눠서 분류해 볼 수 있어요. 먼저 오십만 원을 직원 열 명에게 다 주는 겁니다. 이벤트를 한다라고 발표를 하고 직원들 열 명에게 이 오십만 원을 다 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목표를 진짜 이룬 직원들한테는 그 돈을 그냥 갖게 하고요. 목표를 이루지 못한 직원들한테는 그 오십만 원을 다시 회수하는 겁니다. 자, 이런 때 케이스가 원이고요. 두 번째는 처음에 주지 않고 이번 달에 해서 목표를 이룬 직원들은 오십만 원을 준다 했을 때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를 봤을 때 보통 사람들이라면은 이 첫 번째, 두 번째 케이스 중에서 어떤 가치를 더 크게 평가했을까요? 음. 첫 번째는 이미 돈을 가졌기 때문에 어, 이 돈이 없어진다는 거에 대해서 손실이 더 크다고 느껴질 확률이 더 많다라는 부분입니다. 하지만 두 번째는 처음부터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성취했을 때에 대한 성취욕은 물론 있겠지만 이 첫 번째 케이스로 해서 진행을 하신다면은 조금 더 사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, 예를 들어 본 거예요. 자, 손실회피 심리를 잘 이용을 해 보시면은 사업하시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음, 예를 들은 겁니다. 컨테스트 부분은. 어, 이번에 재밌게 본 도서 중에 하나예요. 그 꿀잼 경제학이라고 이제 일본 도서인데요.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도 쉽게 조금 경제 관련 용어들이라든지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추천을 드려보고 있고요. 평점도 굉장히 높아요. 인터넷에서 보니까 구 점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뭐 이런 행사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연예인들이 좀 많이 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. 이렇게 이렇게 홍보를 해서 수익금의 일부를 어디에 뭐 기부할 예정입니다 라는 이벤트를 했다라고 해보죠.
그냥 이벤트를 하는 것과 이렇게 어디에 선의의 행동을 유발하는 이벤트를 했을 때 어떤 게 더 효과가 많을지, 즉 그냥 무작정 이벤트라는 것과 이 선의의 뭔가 행동을 유발하는 이벤트 했을 때 어, 이 선의에 유발하는 행동 이벤트의 효과가, 마케팅 효과가 극대화돼서 훨씬 더 크다라는 얘기가 현재 마케팅 쪽 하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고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고 굉장히 어, 도움이 될 만한 정보입니다. 자, 이벤트를 하실 때도 앞으로 무작정 그냥 생각 없이 뭘 줍니다라는 이벤트를 하기보다는 이런 이제 어, 선의적인 행동 유발하는 이벤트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마케팅 하실 때 뭐 링크를 걸어서 홍보하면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어떤 상품에 대한 정보 및 링크. 하지만 이렇게 홍보하는 거는 제가 볼 때 오래 가진 않을 것 같아요. 뭔가 고객들을 어, 정보로서 진짜 아, 이곳에 가면 뭔가 진짜 받아볼 수 있다라는 그런 실질적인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뭐, 음, 예를 들어서 저희가 마케팅 슈퍼맨이죠. 저희 카페에 오면은 어떠어떠한 뭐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정보 다섯 가지 팁을 피디에프 소책자로 만들어서 드리고 있습니다라는 걸로 홍보를 해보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홍보를 했을 때는 제가 볼 때 이 링크로 해서 홍보하는 것보다는 어, 사람들이 이거를 보고 직접 카페 가입을 해서 이제 댓글이라든지 이런 이제 게시물 같은 걸 남기게 하는 행위를 통해서 저희가 자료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이제 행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그 한 카페 내에서 또는 블로그 내에서 에스엔에스 내에서 퍼뜨릴 수 있을 만한 유용한 이제 컨텐츠를 갖고 있는 싸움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단순히 뭐 우리 회사 정보, 우리가 이런 정보들을 판매를 하고 있고 이 링크를 클릭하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정보보다는 어 우리 제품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또는 우리 뭐 카페에 대한 좋은 정보, 팁 같은 것들을 회원분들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드릴 수 있는, 이 카페에 가면 뭐가 있다, 이 블로그에, 가, 이 블로그에 가면 뭐가 있다, 뭐 이 에스엔에스가 뭐가 있다라는 특정 정보들을 함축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이 제가 볼 때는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. 오래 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. 자, 오늘은 어, 조금 밤 늦은 시간이라서 길게 얘기는 못 드릴 것 같고요. 마케팅 관련 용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어요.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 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저희가 운영하는 뭐 상담 채널이라든지 카페 오시면은 좀 더 자세한 정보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쯤에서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